병탐정 김원장.
안녕하세요. 병탐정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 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균은 크기가 0.3 마이크로미터, 어마어마하게 작은 거죠. 그리고 지놈, 즉 유전자 크기가 58만 개 정도의 베이스 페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 역시 한 480여 개 정도, 세균 중에서 가장 작습니다. 그리고 가장 간결한 그런 생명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처럼 그냥 현미경으로는 거의 안 보이고요. 전자현미경으로 관찰이 가능합니다. 생물학적 특징으로는 다른 균에 비해서 매우 느리게 성장하는 특징이 있고요. 숙주 감염 장소에, 즉 우리 몸 세포에 소량의 균만을 동정할 수 있고, 일반 균 배양 검사로는 배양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6개월 이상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게 항생제 내성 검사를 해서 이 균하고 잘 맞는 항생제를 찾아내야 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거죠. 검사 결과 기다리다가 얘들이 너무 많이 증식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경험적 항생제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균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균은 임질 매독, 클라미디아급의 명성을 얻지는 못하고 있는데 아마도 오래지 않아서 성매개성 감염 질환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 진료 현장에서도 이 균이 점차 증가하는 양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쓸만한 항생제가 굉장히 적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저 구조가 바로 페니실린입니다. 그 가운데 네모난 박스가 베타락탐이라고 하는 건데, 베타락탐계 계열의 항생제가 우리가 사용하는 항생제의 거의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항생제는 세포 벽에 들어가서 펩티도글라이칸의 교차 연결을 끊어내서 세포 사멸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게 세포벽이 약해지게 되면 삼투압의 차이를 못 이겨가지고 세포벽이 결국 터져가지고 죽게 되는 건데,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은 아예 이 벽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베타락탐계 계열의 항생제, 페니실린, 세팔로스포린, 아목사실린, 오구멘틴, 이런 여러 가지 다빈도로 사용하는 항생제와 2세대 퀴놀론 계열인 시프록사신, 레보플록사신 이런 것도 많이 쓰는 항생제인데, 이런 것에 대해서 태생적으로 내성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는 구조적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세포 크기가 워낙 작아서 숙주 세포 안에 쏙 들어가서 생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마이코플라즈마 계열의 세균들은 숙주 세포 내 생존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세포 안에서 상관관계를 통해서 생존함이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세포 안에 들어온 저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균은 내가 항생제를 아무리 먹어도 항생제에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에 죽지 않고 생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포 안에는 영양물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섭취하면서 생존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구조 보시면은 몸통과 이렇게 쭉 삐져나온 꼬리가 있죠. 저 꼬리 부분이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이 숙주세포 내로 침투할 때 역할을 하는 그 부분입니다. 구강, 직장, 남녀 생식기, 부고환, 전립선 이런 장기에 침투해서 생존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균이 이제 치료하기 어려운 세 번째 이유는 변이가 잘 일어난다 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코로나의 경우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면역은 항원을 결정하는 바이러스 표면에 있는 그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자 염기 서열에 의해서 결정되거든요. 그런데 이 염기 서열에 변이가 생기면은 기존 감염에서 얻어진 자연 면역, 인공 면역, 백신 이런 것들을 다 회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재감염도 일어나고 치료도 잘 안 되는 것인데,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균의 유전자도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단일 염기 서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구조가 심플하기 때문에 변이도 쉽게 쉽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기존 항생제에 효과가 없는 내성균이 많이 출몰하는 것이죠. 그래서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균의 강력한 효과를 가지는 항생제를 선택하는 거예요. 항생제 효과는 MIC라는 걸로 보거든요. Minimum Inhibitory Concentration. 즉 이 세균을 억제하기 위해서 얼마나 적은 용량만 있어도 되느냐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MIC가 낮을수록 효과가 좋은 그런 항생제고 높으면 효과가 없는 항생제입니다. 여기 아지스로마이신 보면 0.002로 되어 있죠. 그런데 upper하고 로워 차이가 너무 큽니다. 즉 효과가 있는 건 너무 효과가 좋은데 효과가 없는 건 전혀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이게 아주 잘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점점 내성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고, 최근 CDC 가이드라인에서도 권장요법의 첫 번째 선택하는 항생제였는데 요즘에는 combination에서 두 가지 조합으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별 항생제 내성을 한번 비교해 보면 MR, 마크로라이드계 항생제 내성이 있는 경우, QR은 퀴놀론 계열 항생제인데 뉴질랜드 한번 봐보세요. 70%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퀴놀론 계열은 23%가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와 있고, 한국의 경우 2019년의 자료인데요. 각각 25% 정도가 항생제를 치료해도 효과가 없다. 5년 전 자료니까 아마 지금은 훨씬 더 많이 증가했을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치료가 곤란한 네 번째 이유는 검사 방식에서 나와요. 통상 병원에서 하는 핵산 증폭 검사, PCR 검사라고 하죠. 한 개의 미생물을 20배, 30배 증폭해서 2의 30승까지 증폭하기 때문에 민감도가 굉장히 좋은 검사인데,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은 감염량이 극히 소량일 가능성이 높아요. 클라미디아 균에 비하면 10분의 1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위음성으로 나올 때가 많습니다. 검사에서는 음성으로 나오는데 실제 균은 있는 거죠. 이런 위음성의 가능성이 많고, 항생제 치료에서 살아남은 소량의 이 세균들이 항생제 효과가 없어지는 시점에 다시 증폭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치가 안 되는 상황에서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치료를 다 하고 항생제를 다 먹고 4, 5주 후쯤에 재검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간간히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여성의 경우에 증상이 명확하지 않고 모호합니다.
아주 조용히 은밀하게 진행하는 균입니다. 그러면서도 전투력은 또 있어서 자궁 경부를 뚫고 내막염, 난관염, 골반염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이때도 증상이 약해서 그냥저냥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의 경우는 요도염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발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감염 초기에 증상으로 확 표현이 되면은 증식이 많이 되기 전에 치료하면 좋겠는데, 대부분은 STI 12종 PCR 검사에 우연히 발견될 때가 많죠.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쓸 수 있는 항생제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 내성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이것이 가장 우려스러운 그런 상황이고요. 또 치료가 되었다고 해서 이게 완치가 된 거다라고 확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자주 검사할 필요가 있고요. 증상보다는 우연히 발견될 때가 많기 때문에 STD 12종 검사를 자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검사에서 음성이 되어서 완치 판정이 되었다 하더라도 생존력 갑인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 균이 다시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시간 간격을 두고 검사를 해보시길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너무 비극적으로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병원에 산부인과에 가시면은 이 균에 맞는 또 적당한 프로토콜들이 있거든요. 그거대로 이렇게 따라 하시면 치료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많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 오늘의 요약입니다. 감사합니다.